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두입니다. 자, 오랜만에 그노시아 이벤트 중에 하나가 있었죠. 유리코 반박을 막는다 라는 command, 이거를 배우는 건데, 아 근데 이게 유리코한테 배우는 거거든요. 근데 유리코가 좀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특수 이벤트예요. 특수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유리코의 특성을 다 개방하고 그 다음에 루프를 좀 많이 타야지 나오는 이벤트라 좀 많이 돌렸거든요. 지금 한 팔십칠? 팔십팔? 그 루프 정도 될 거야. 그러니까 엔딩을 보고 난 후에 루프인 거죠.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유리코랑 협력관계고 에스큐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유리코의 이벤트가 떴습니다. 자, 과연 그 유리코 이벤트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왔네요. 유리코! 그 모습은 대체... 에스큐가 준 거예요. 옷을 갈아입으면 기분 전환이 될 거라고. 감상을 말하는 편이 좋을까? 귀여워 어울린다. 이거 세 개 한 번 더 하나씩 한번 볼게요. 매우 귀여워 보이네. 닥치세요. 당신의 의견 따위 물은 적이 없습니다. 반론을 막는다. 스킬 반론을 막는다를 획득했습니다. 변호한다 등의 반론을 전혀 할 수 없게 됩니다. 카리스마가 사십 필요합니다. 그런 모습도 의외로 <laughs> 똑같네. 말하는 거는. 네, 똑같네요. 그, 그 모습 솔직히 무서워요. 그럴 거라고 있는 거 똑같네. 아, 이거를 그러면은 대답을 한번 안 해볼까? 아, 대답을 한번 하지 말아 볼까요? 대답 안 하면 그냥 넘어갈 것 같긴 해. 어. 점점점이라 하는구나. 아, 그냥 넘어가는 거 맞긴 하네요. 네. 아, 네. 유리코에게 압도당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. 아, 요렇게 나오는구나. 그리고 이제 반론을 막는다. 요렇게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유리코 <laughs> 이벤트 한번 봤습니다.